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밤사이 충청과 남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100mm 안팎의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는데요. 현재는 정체전선이 제주 남쪽 해상으로 이동하면서 빗줄기가 약해진 상태입니다. 앞으로 전북 북동부, 경북 남부, 전남 남해안, 경남 지역은 단속적인 비가 이어지다 저녁에 그치겠고요. 중부와 경북 북부는 한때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제주는 계속해 비가 이어지는데요. 내일도 종일 약한 비가 지속되겠고, 충청 이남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날 때가 있겠습니다. 한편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며 30도 안팎의 무더위를 보이겠고요. 체감더위는 이보다 더 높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낮 동안 서울과 춘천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도 낮 동안 속초와 강릉 29도로 무덥겠습니다. 남부지방 종일 덥고 습하겠습니다. 낮에 광주 29도, 대구는 31도를 보이겠습니다. 남해상으로 하늘이 흐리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잦겠고요. 날은 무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